뭐야? 진짜? 짰어? 아, 뭐야? 잘 지냈어?
나 산다고 한 적 없는데?
예쁘다. 부들부들해.
부들부들해?
이게 그래서 좋은 건가 봐. 먼지가 안 붙을 것처럼 생겼어. 핑크 예쁘다. 로즈 골드도 예쁘다.
자기는 그레이잖아. 아니지, 실버지.
실버, 실버. 근데 줄지라긴 그게
얘가 실버 아니에요?
이것도 예쁘다. 이렇게 차니까 예쁘다.
한번 참아봐.
예뻐. 귀여워.
사줘. 어때?
좋아.
다 살까?
살아, 살아, 살아. 그리도 좋나?
자기 한번 들어봐.
오빠가 사려는 게 이거야?
네.
괜찮은데? 어! 뭐야? 진짜? 짰어? 아, 뭐야? 잘 지냈어? 잘 지냈어?
괜히 여기 너무 오래 있다시피 하지 않았어?
아, 인간이. <laughs> 얼굴 빨개질까 봐 괜찮아?
서로.
오케이. 나 푸짐하게 찍어줘, 내 깐날.
이어폰 못 팔게요.
죄송한데 요거 두 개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이걸로 찝어서 드세요. 이걸로 찝어서 먹어. 그게 편해. 집게가 훨씬 나아.
먹어본 티 나는데 자네.
아, 그럼. 제발, 제발, 제발 잡아. 아, 소니로 바꿀래.
과카몰리.
왜 같이 봤거든요, 브이로그? 근데 한 가지 피드백을 줬어요.
예.
초점이 자꾸 엇나가는 것 같다고.
아, 살까?
초점만 잘 잡아주시면 괜찮을 것 같다고.
그렇지?
뭐 어쩌라고?
소니.
사라, 사라, 사라. 아, 대창 미쳤어. 아, 이 기름진 맛.
들어갈까?
뭐가 넣지?
요걸로 할까?
이거?
바베큐로?
네. 바베큐.
정말 부드럽고 맛있으시면 앞에 핀다 있으니까 좀 가져가세요.
두두두 두두두.
꿀 한 숟갈? 이건 되려나? 한 숟갈 더 할까? 그리고 마요네즈. 그리고 하나 더. 그 약간 에그드랍 보면 약간 매콤한 소스 있잖아.
불닭?
조금만 섞으면 어떨까 해서. 조금만? 이 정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마요네즈가 많잖아. 그러니까 괜찮지 않을까?
한번.
오늘은 따뜻하게 먹는 토스트니까 햄도 살짝 굽지 뭐. 그리고 섞으면 되나? 그래, 너무 많은가? 오믈렛이니까 넉넉히 해야 안 맛있나?
네.
넣고 소스를 매운 소스? 단 소스? 단 소스.
또 고장났네.
단 소스. 다른 면엔 매운 소스.
응?
왜?
같은 맛으로 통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우리 저번에 만들 때도 한쪽에는 딸기잼 넣고 한쪽에는 마요네즈 발랐잖아요.
그거는 마요네즈랑 잼이랑 어울려서 그런 거고, 이거는 달달한 토스트, 매콤한 토스트 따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아. <laughs>
네.
이렇게 털고 셋. 햄을 먼저 하나 올릴게.
네.
오, 기름져. 오, 베이컨. 반대쪽에 치즈를 하나 이렇게 놓을까?
그래요.
이렇게 하고 대망의 계란 반을 잘라서
네.
우와.
여기다 놔야겠다. 이렇게 합체. 해서 그냥 먹으면 참 예쁘고 좋겠지만 먹기가 불편하니까.
넉넉하게 잘 잘랐네 이번에. 한번 해봤다고 이거야? 아우, 잘하네.
그지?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또 나쁘지 않아.
야, 깔끔하다.
자, 됐지?
어,
하나 끝! 잘라볼까 먼저?
그래, 그래.
이따가? 지금 잘라볼까? 짠!
에그드랍 뺨치는데?
뺨빡! 괜찮지? 이번엔 좀 빡빡하게도 잘 싸고.
어, 훨씬 이쁘다.
오케이. 하나씩 먹어보자. 짠!
잘 먹겠습니다.
Cheers! 짠!
Cheers.
나야. 나야, 나.
와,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나야, 나.
인정. 우리 이제 매주 샌드위치 먹는 거야?
<laughs> 몰라. 내가 질리기 전까진. 아니, 아직까진 샌드위치가 너무 좋아.
음,
<laughs>
파는 것보다 100배 맛있다.
칭찬이 과하군.
아, 진짜? 음,
익힐 거니까 좀 두껍게 썰어도 괜찮겠지? 아닌가? 너무 두껍나? <laughs> 양파를 깔고 오늘은 사조 오리바비큐 슬라이스.
좋아.
이것을 그대로 넣을 거예요.
다 넣는 거야? 오, 모양은 이쁘겠다.
이걸 내가 블로그에서 보니까 이게 안 겹치게 해서 한 4분씩 굽는 분들도 계시던데 귀찮아.
이야, 응, 음. 굳이
그래서 한 번에 넣고 중간에 어차피 야채도 있으니까
뒤적뒤적 하면 되잖아. 좋아.
그러려고.
오케이.
오케이. 이 상태로 넣겠습니다. 180도.
헐.
야, 죽인다.
헐, 잘 됐어. 이제 이 안쪽에 있는 거 이제 뒤집어주면 되겠다. 같이. 우와.
와, 에어프라이 진짜 좋다.
너무 잘 되는데?
여기다 빼면 돼?
응.
그냥 다 뺄까?
응.
다 빼고 안 된 걸 다시 넣을게.
응.
기름 버리고.
응.
기름이 쫙 빠졌어.
좋다, 좋다. 너무 좋다. 이거 후라이팬에 했으면, 와.
난리 났겠지? 에어프라이는 만능이야.
응. 500원이 1인분이랬는데? 500원 아니야?
500원 맞는 것 같아. 1인분만 합시다.
응. 간다!
나 예쁘게 잘 돼? 오.
<laughs> 오케이, 물기 다 뺐다. 넣고, 무,
오이.
오이. 와, 오이 진짜 많다.
아삭하고 맛있지 뭐.
맛있을 것 같아. 양파.
양파 매운 거 빠졌어요?
몰라요.
몰라요?
네, 그리고 오빠가 아주 깨끗하게 씻어놓은 <laughs>
깨끗하겠지? 코다리 뜰 거예요.
당연하죠. 이 정도?
Good.
Good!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
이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고기 먼저.
나는 국수 먼저. 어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laughs>
음. 음.
고기 올리고,
음. 음. 양파.
양파 올리고.
음.
양파가 잘 익었어요? 잘 구워졌어?
응.
이렇게 올리고
응.
양파 2개 올리고
응. 달아, 달아, 맛있어.
무 절임 올리고
응.
면도 올려? 입 터지겠다.
맛있다. 야, 이거 두 개 만드는 거니까.
응.
이거 두 개 세트지. 둘 다 내가 쓰면 되지.
네.
순간,
너무 오랜만에 했지?
과부하 걸렸어.